안녕하세요 여러분. Timing and Motion Graphics 11주차 두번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CS5 이후부터 추가된 기능인 Roto Brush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keying은 blue screen 또는 green screen에서 피사체를 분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Rotoscoping은 영상과 피사체가 동시에 있는 영상에서 필요한 피사체만을 마스크나 키 등을 이용해서 잘라내는 것을 말합니다. Rotoscoping은 합성을 함에 있어 아주 중요한 부분이며 시간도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하지만 Roto Brush 기능을 이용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rotoscoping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예제를 통해서 Roto Brush tool로 배경과 이 피사체를 분리하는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하나를 불러왔습니다. 자, 영상을 잠시 움직여 보면 카메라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는 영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부분은 움직이지 않으니 1초에다가 맞춰놓고 자, 이 정도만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imeline 패널에서 layer를 더블 클릭하면 자, 지금 보이는 것처럼 timeline ruler가 나타나는 layer 패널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하죠. 자, 우선 Roto Brush로 작업할 프레임을 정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인물의 움직임이 크지 않기 때문에 0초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tool 패널에서 Roto Brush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메뉴 바로 Roto Brush tool입니다. 자, Roto Brush tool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지금처럼 파란 아이콘을 볼 수 있습니다. 인물 영역을 브러쉬로 드래그하면 브러쉬로 그린 영역이 자동으로 마스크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선택되지 않은 영역은 브러쉬로 한 번 더 드래그하여 추가로 영역을 이렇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불필요한 것이 선택이 되었을 때는 Alt키를 눌러서 이렇게 아이콘 색상이 빨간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불필요한 부분을 드래그하면 그 부분만큼 선택이 해제되게 됩니다. 좀 더 섬세하게 선택하려면 레이어 패널을 확대해서 선택되지 않은 영역을 브러쉬로 드래그하여 선택합니다. 또한 컨트롤 키를 눌러주고 왼쪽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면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커지는, 자, 브러쉬를 사이즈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한 이 정도에서 먼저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필요한 곳이 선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불필요한 것을 지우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 Toggle Transparency Grid를 이렇게 눌러주면 보기가 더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불필요한 것은 지워졌는데 필요한 부분이 사라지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을 조금 넓혀 보겠습니다. 단축키 H키를 눌러서 확대를 이렇게 손바닥으로 움직이고 필요한 영역을 자, 선택해 보겠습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 확대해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필요한 것은 조금 줄여보고요. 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rotoscoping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잘 되었는지, 지금까지 작업한 영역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pagation에서 여기 propagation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메뉴가 등장을 하는데요. View Search Region, 자, 요 View Search Region을 체크 표시를 해주고 보면 이렇게 인물을 패널에서 인물의 테두리 부분이 노란색으로 칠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물의 테두리 부분이 노란색으로 제대로 칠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arch Radius 값을 조금 낮춰서 라인들을 좀 형성해 보고 Motion Threshold 값을 크게 낮춰서 50에서 5 정도로 낮추면 테두리 라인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otion Damping 값을 10 정도 낮춰서 테두리의 노란색 테두리 두께가 굵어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 영역이 확인되었으면 View Search Region 값을 체크를 풀어주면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택 영역이 이렇게 확인이 되었으면 다른 프레임들을 연산하기 위해서 preview 패널에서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서 Roto Brush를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뒷부분은 여기까지만 되고 이 뒷부분은 다시 되지가 않았네요. 자, 이 뒷부분도 이렇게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다시 작업을 해서 Roto Brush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로 작업을 하고 자, 플레이를 진행하면 자, 전체적으로 지금 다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되지 않으면 추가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지금도 이 부분이 이제 잘 되지 않은 부분이 있으니 여기서도 추가로 우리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Roto Brush를 이렇게 기본적인 것을 할 수 있는 과정이고요. 디테일한 과정은 더 확대하고 마스크를 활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역을 분리한 후에 효과를 잠시 조금 더 주어서 완성도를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는데요. 자, 패널의 Roto Brush의 매트 속성이 있는 Smooth 또는 Feather 값을 이용해서 작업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또 Refine Matte에 체크 표시하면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 자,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에 연결되는 가장자리 편차를 줄여줘서 좀 더 부드럽게 처리가 됩니다. 자, 이거 너무 부드럽게 됐죠. Feather 값을 조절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테두리가 조금 약간 부드러워짐을 볼 수 있죠. 아까 값으로 바꾸면 이렇게 날카롭게 되어 있는 것을 Feather 값을 줘서 테두리를 조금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Roto Brush의 속성에 대해서는 더 자세한 것은 차후 Advanced class에서 다룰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Roto Brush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